아야야야.
야!
어떻게 진짜 너무.
야! 야, 크리스마스 트리다!
와!
이거 내가 이거 다 골라 산 거야 이거. 어? 기분 좋아. 와! 야! 이거 만들 사람. 이거 만들고 싶은 사람.
문상훈이요.
저 만들 줄 몰라요 이런 거.
와, 이거 언제 다 만들어?
일이네 일.
진이 오빠 좋아한다. <laughs> 좋아한다.
아.
야, 이거 우리 오늘 만드는 거야?
어.
아니 근데 우리 달력 샘플이 왔다는데?
오빠.
오히.
근데 나 이거
오, 예쁘다.
그치. 와, 이거 개 노가다네.
<laughs> 저 일일이 다 피는 거네.
아씨 개망했네. 아 개짜증나네 진짜.
이거 빽빽하게 해야 이쁘다고. 완제품은 없었어? 이왕 살 거 완제품으로 사지.
야! 일로 와봐. 자, 여러분, 제가 2022년 빠더너스 달력을 보여드리도록
오, 예쁘다.
아!
하겠습니다.
내가 하는 법을 그 기억이 나.
여러분, 빠더너스 달력입니다.
아, 손 많이 가네.
2022년 모양이 이쁘죠?
와. 네.
2022. 두 명이 빵을 먹으면 22kg가 찐다. 제가 이걸 왜 어떤 거에서 시작했는지 말씀드릴까요?
네네.
때는 2020년 크리스마스. 저희 같이 일하는 친구가 저한테 달력을 선물해줬습니다. 그 달력이 제 책상 위에 있는데 3월, 4월까지밖에 안 쓰는 거예요. 그 위에 넘기는 까먹었어.
음.
내가 아, 왜 달력을 보다 말지 이런 생각을 제가 들었죠. 제가 깨달았습니다. 아, 달력을 계속 보게 하는 이유가 있으면 될 텐데, 보통 사람 달력 언제 보죠? 주말에 언제인지 확인하려고 보지 않습니까? 저희는 빨간색만 해놨다 이겁니다. 그래서 레드 캘린더예요.
오.
우리 다 보여드리면 좀 그렇지만
우와.
아무 모양 여기는 딱 펴.
<laughs> 저 사진도 저희가 다 모았죠, 실제로.
여기 보세요. Yes yes yes.
찍은 것들.
굿바이 후한테 보신 분들이 있으면 아실 텐데 이게 1월의 사진이거든요.
오, 씨.
넷플릭스 오리지널 DP 촬영장에서 이거 보시면은 이게 뭘까요?
저 QR코드가 뭐죠?
QR코드가 뭘까요? 여기 숨겨진 영상들이 있어요. 뭐 하면 좋을지, 어디 가면 좋을지, 뭐 먹으면 좋을 텐데 뭐 먹을까 하는 것들 제가 여기다 다 숨겨놨습니다.
그치? 응. 응.
이걸 하나 딱 찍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게 언제 공개되죠? 영상이?
매달 1일에 공개가 됩니다. 저희가 이미 다 예약을 걸어놨어요.
<laughs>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있습니다.
오빠 잘 쓸 거야, 이거?
그럼 와, 꾸밀까?
우와.
힘든 거 다 끝날 거네.
그건 맨 마지막에 하는 거야.
입맛. 그거는 마지막에 두 번째야 임마.
이거 마지막 두 번째 아니야 이거? 오, 예.
근데 지금 태극당 가야 돼, 태극당.
오늘?
그 샘플 보러.
오늘 나왔어?
뭐?
여러분.
샘플이 오늘 나왔단 말이야? 어제도 아니고 오늘 나왔단 말이야?
와! 데이터 샘플이 나왔다!
진짜 몇 시까지 가기로 했어?
한 3시까지는 가야 돼. 지금 딱이야.
지금 딱이란 말이야?
가자 지금 형.
이것만 하고 올게. 집 문 앞에 이걸 해보고 싶거든.
저거 테이프로 저렇게 붙인 거 봐봐.
테이프로 저렇게.
야, 사진
빨리 가야 돼.
야, 너는 동심이 없냐? 1, 1, 1. 과연?
와!
징글벨.
와.
갑자기 기분이 확 좋아졌어. 오, 씨, 나 사진 찍어야겠다.
아이씨. 저기다 두고 왔어.
어디야?
여기 어제 울리는데?
화분에 있더라, 화분에.
왜 화분에 있어?
내 화분에 놨었던 거 까먹었어. 오, 씨.
우리 태극당 콜라보 그거 샘플 받아와서 여기서 같이 하자. 아, 태극당이다.
과자 중에 과자 태극당.
안녕하세요. 아이고.
바로
예, 저희는 브랜드 전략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과장님, 전 주임입니다.
과장님이시.
여기 저희 회사 전무님이 상무님.
아니요. 위험이 느껴지죠.
저는 아직 계급이 없어요.
수습이에요, 수습.
이거 어떻게 뭐 물 한 잔이라도 안 내놓으시나요? 손님한테.
자리 안내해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와.
와, 여기 엄청 좋다.
여기는 왕족들이 밥 먹는 거 아니에요?
좋아요.
저희 그러면 간단한 자다와 샘플 나오고.
아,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회의 시작할까요? 네. 그러면 안건부터 말씀해 주세요.
빵 구경을 가실까요?
빵 구경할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야호!
<laughs> 지철이 눈치 본다.
30분 안에 쫓겨나겠는데.
어?
아.
얘가 마중 나왔거든요.
감사합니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식사하셨나요?
아, 식사는 저희 안 했어요.
카세트라도.
와, 저희 샘플 잘 나왔나요?
잘 나오고 컬러도 그렇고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좌우로 약간 구면을 끼는 것 같은데.
수작 부리지 마요.
아니 근데
또 시작이네.
저 기억 안 나세요, 진짜? 진짜로? 저 서운해요.
오, 키우신 강아지세요?
기억 안 나세요? 네, 같이 갔었잖아요, 북바이원에.
어머!
잠시만.
콜라보
내년
올해는 안 돼.
<laughs> 올해는 너가?
알겠습니다.
착해요, 안 뒤져요. 당연한 거. 저 맨날 봐요. 출근해서 맨날.
아, 정말요?
다음에 연락 꼭 드릴게요.
저희 올 연내로 하는 걸로 목표로 하고 있어요. 네.
후추. 아, 후추 그 엄청 얌전했던 애.
네. 키 만나셨던 것 같은데.
기억나는데 연기하는 거예요. 요새 연기 연습 엄청 많이 했거든요.
아.
이상하다. 근데 당근을 많이 먹는단 말이야.
빵을 먹어도 될까요?
아, 네, 드셔도 돼요.
아,
오, 예.
뜯어주시네요.
이 빵을 보면 좀 상훈님 같지 않나요, 얼굴이? 상훈.
아니, 손 좀 닦고 오겠습니다. 덩어리만 보면 나 닮았다고. 손 이렇게 주고서 상훈님 닮지 않았나요? 형체가 없는데 그거는. 찍지 마. 왜 나
여기 웃고 난리 났다, 지금.
신났지 신.
맛있어?
아니, 너무 빡빡 것 같아.
미안하다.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이거 빵이 진짜 맛있네요. 이거 빵이요. 이거 얼마예요?
얼마 주세요?
얼마나 보관할 수 있어요?
2시간이요.
이게 2시간.
아, 진짜요?
상할 수 있어요.
엄청 상했네.
진짜 맛있지?
역시 샘플.
이런 건 살도 안 찌죠? 이런 거는 살도 안 찌죠? 양배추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이거
이거 지퍼백도 있나요, 혹시?
포장해드릴게요.
아, 저희 샘플 나온 거를 그래도 한번 드릴게요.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들고 계세요? 아, 제가 가지고 있어요.
너무 기대하고 있었어가지고.
진짜 이뻐요.
또 옛날 느낌 향수를 느낄 수 있으니까 요즘 또 그런 게 잘 없지 않습니까? 드시러 오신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
지금 손가락 뜯으신 거.
저 오늘 번개를 맞고 와가지고.
나 언제 봤다고 나한테. 맞지?
맞아. 어려 보이는데.
저희 문 열면 소리 나요.
저희 공장으로 연결됐는데 지금
도둑들이 와서 진짜
진짜요?
그래서 소개를
많이 놀라시겠다.
최악이네.
기절할 뻔했어. 정신이 돼가지고 이 완다하는 빵 한번 먹어볼래? 진짜 맛있어.
빵 좀 더 드릴까요? 이걸로 좀 몇 번 제대로 좀. 일 얘기는 끝났나요?
일 얘기는 뭐
또 뭐가 있죠? 일 얘기 해야 될 게?
얼굴 보면 좋죠.
회사 분위기가 좀 엄격한.
엄격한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엄격합니다.
아, 그렇군요.
오, 에그 샐러드가 있네. 빵을 엄청 좋아해서. 묵직하다 묵직해 사르르빵이.
본인 빵.
뭐야, 어디가? 뭐야, 뭐야?
카드 있어? 카드 없지.
법인카드. 법인카드 쓰면 안 되지.
왜?
이거 먹는 건데 쓰면 안 되지.
어? 내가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이게.
이거 오빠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게 내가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내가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다 오빠 골랐잖아.
내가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내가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닌데 왜 나한테 그러냐고. 내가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이게.
오빠 카드 없어?
내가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이거 누가 먹어?
다 같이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지금.
야, 나 안에 들어가 싸워.
아니 내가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야. 야, 카드 갖고 와.
카드가 없다니까.
그럼 카드 없으면 뭐로 해?
진혁이 형 건데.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형이 가져가 하나.
알았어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조졌다.
네? 가자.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우리는 그냥 먼저 올라가자.
시간 너무 많아.
절도인지 절도?
너 우리 같이 한 거야 이제.
아니, 왜 무너뜨려놨잖아.
응. 우리 한 발 찬 거야 이제. 너 밖에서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지. 사람들 앞에서 그러지 말라 그랬지.
나 선물 줘.
빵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많이 챙겨주셔서 아, 이만큼 무거워 무거워.
빵을 주신 거예요? 네, 챙겨줘.
내 머리보다 무거워.
내 머리만 아니, 이거 먹을 드시면서 가요. 차에서 먹으면 정신 차리고 빨리.
가자 가자 이제. <laughs> 정신.
이상하다. 내 머리보다 무겁네.
다 챙기네 다 챙겨.
쓰레기는 왜 버려?
저희가 챙길게요.
아, 저희 자, 그러면은 오늘 뭐 모쪼록 감사합니다.
아, 정신 하나도 없네요.
네, 아니 근데 저희가 뭐 그래도 볼일 다 봐가지고.
야, 이거는 왜 안 들고 왔다? 어? 한테나.
다시 먹으면서 갈게요.
네, 냉장고가 때문에 좀 급해서.
자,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니.
빨리 와. 가자.
그 길 다쳤어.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거를 보통 안에다 해놓지 않나?
밖에 냅다 붙여놨네.
카스테라.
<laughs> 카스테라 뜯어진 거 가져왔어.
하나 먹을래 지금? 난 괜찮아. 난 다 오늘 풀이야 풀. 아, 저 하나만 먹으면 괜찮아.
<laughs> 뺏어 먹네. 왜 너불이야. 샘플 소개해야 돼. <laughs> 기분 좋은 춤이네. <laughs> 기분 좋을 때 추는 춤이네.
밥 먹고 배부를 때.
샘플 소개하자.
샘플 샘플 컴!
공개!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샘플 어디 있어?
샘플 형 챙기자. 형 챙겨.
쇼핑백에 있던 거?
누가 챙겼어?
이런 봉투 아니었나?
안에 없어?
아니, 종이봉투이긴 했거든?
종이봉투 이긴 했거든?
어떻게 흘렸나?
장집에 빨리 가자.
5시 말 빨리 가져와.
나 오늘 이 빵 산 기억밖에 없거든?
안 갖고 왔어?
빵 산 거야 이거? 준 거라며.
챙겨줬지.
챙겨줬지.
안 가져왔어? 샘플?
빵 쳐 먹는데 정신 쳐 팔려가지고.
아이스크림 쳐 먹고 오물오물 하면서.
아까 명함 받은 거야. 빨리 전화해봐.
명함 가져왔는데?
명함?
명함 만들고 왔는데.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직도 종이명함 두고 뭔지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맞아. 마무야 미안해.
샘플 소개해야 되는데.
두고 갔나? 이거 어떡하지?
이거 진짜 두고 갔나?
뭐가 문제야 진짜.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얘기를 해봐. 응? 뭐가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저렇게 하고 계속 아까도 그냥 빵만 고르고, 아니 빵도 아까 계속 법카로 사자고 우겨가지고 이거 누가 다 먹어, 동네 사람 다 나눠줘도 남겠는데, 그래서 형 카드 뽀려서 산 거야.
누가 뿌리자 했어?
말 안 해도 알 거라 생각해.
너야? 너가 뿌리자 했다는데?
아니, 미치지 않고서야 그럴 리가 없지.
미치지 않고서야 샘플을 두고 올 리가 없지.
샘플은 두고 온 거는 누가 두고 온 거야?
지철이.
그건 내 잘못이라 할게. 카드 훔친 건 형이 시켰어.
그럼 지철이 형.
남의 물건에 손댄 사람은 누구야 그럼?
공부한 사람 나. 내 행동한 사람 지철이.
잘했다.
오, 잘했다. 잘했다.
일단 빨리 샘플은 퀵으로 받으면 되고.
그래.
샘플 받으러 1시간 반 운전해가지고 갔다 왔는데 샘플을 놔두고.
야, 인생이란 원래 그렇다. 인생이란 게 살아보니까 그렇더라. 아들아.
회사 잘 돌아간다!
빙빙 돌아간다. 회사 잘 돌아간다.
어!
눈살
우와!
더!
부일
아이.
하!
은 멋
안! 저! 쇼미더머니가.
태극당도 웃기네. 샘플 두고 가면은 빨리 가져가라고 해야지. 멀뚱하게 보고 있었구만.
야, 캠코더는 하나 어쨌어? 두 개 들고 왔잖아.
캠코더 아까 지철이가 챙겼지 않나? 지철아, 내가 너한테 줬잖아.
이것 봐라, 이것 봐라.
눈살
<laughs> 오빠!
부터 회사 잘 돌아간다.
캠코더나 빨리 가져와. 빨리 갔다 와! 빨리 빨리!
그럼 샘플 설명은 언제 해?
어? 샘플 두고 가셨네.
뭐야? 샘플을 두고 갔어? 어떡해.
전화해보세요, 빨리.
이걸 왜 두고 빵만 싸서 갔네. 명함도 다 두고 갔어.
카메라도 두고 가셨네?
뭐 하는 사람인지.
뭐지?